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기도할 수 있는데 왜 실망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방황하십니까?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간구해 보세요. 마음을 정결하게 뜻을 다하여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아멘. 에레미야 33장 2, 3절 같이 읽습니다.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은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자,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고 그랬죠.
네.
그랬는데 왜 굳이 기도를 하라고 하셨을까?
몰라요.
자, 우리 친구들은 용돈 필요하면 누구한테 달라고 그래요?
부모님. 아빠.
그렇지. 아빠, 엄마. 자, 부모님한테 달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자, 지금 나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은 부모님이니까 부모님께 달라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부모님이 용돈을 주는 방법은 다 다르죠. 직접 줄 때도 있고, 청소하면 얼마, <laughs> 재활용 버리고 오면은 얼마, 뭐 이런 식으로 줄 때도 있잖아요. 그렇죠? 주는 방법은 부모님의 의사에 따라 다 다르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서 우리는 부모님으로부터 용돈을 받으면 부모님께서 용돈을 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하게 되고, 또 부모님과의 그 신뢰도 깊어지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자, 하나님이 우리와 관계를 이어나가게 하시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 바로 기도예요.
기도.
기도라는 방법을 통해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신다라는 거예요. 방법은 왜 기도라는 것을 사용하셨을까? 하나님은 우리를, 나를 동역자로 여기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나를 인격체로 만드셨다라는 거예요. 베드로가 옥에 갇혔을 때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했냐? 합심해서 기도를 했어요. 합심해서 기도할 때에 옥에 갇혔던 베드로가 풀려났어요.
그래서 이 베드로는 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자, 선생님은 어렸을 때 우리 친구들 학생만 할 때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저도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자유롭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그랬더니 지금 자유롭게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자, 이것도 하나의 기도의 응답이잖아요. 그렇죠? 정말 감사한 일이에요. 자, 두 번째, 왜 기도를 하라고 그랬냐? 기도를 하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깊어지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돼요. 자, 세계적으로 유명한 투자가 워런 버핏 알고 있어요 혹시?
아니요.
미국의 워런 버핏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굉장한 부자예요. 이 사람은 가난한 사람을 돕기 위해서 매년마다 버핏과의 점심 식사에 초대를 해요. 그런데 그거는 그냥 초대가 되는 것이 아니고 나하고 점심을 먹고 싶은 사람은 돈을 얼마를 내야 되냐? 수십억 원을 내야 돼. 점심 한 끼를 먹는데. 그런데 참여자가 있을까 없을까? 줄을 서요. 서로 같이 먹겠다고. 여기에서 물론 내가 점심을 한 끼를 먹음으로 인해서 수십억 원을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기부하는 거야. 그런데 다른 방법도 기부하는 방법이 있는데 굳이 왜 워런 버핏하고 먹으면서 점심 식사를 하면서 돈을 거기다 내려고 하냐. 왜 그럴까요? 워런 버핏이 특별하니까. 이 사람하고 만나서 이야기를 하면 뭔가 이 사람이 부자가 된 비결이랄까? 이 사람이 어떤 알고 있는 뭔가를 알려주지는 않을까 해서 이 사람이 사람들을 그렇게 큰 비용을 대면서 만나려고 한다라는 얘기예요. 어떤 특정 분야의 전문가를 만나는데도 이 수십억 원을 투자를 하는데 하나님이 커요? 워렌 버핏이 커요?
하나님.
하나님이 더 크잖아요. 하나님이 얼마나 귀해요. 이렇게 기도의 자리를 통해서 누리는 가장 큰 축복은 바로 기도의 자리, 즉 하나님과 만나는 그 자체가 은혜라는 거예요. 자, 기도하면서 응답 받아본 사람. 나 기도했는데 응답 받았어요. 체험 안 해봤어요? 아, 기도를 제대로 안 해보셨군요. 하나님께 기도를 해보세요. 하나님께 기도를 하면은 응답을 받아요. 응답을 받으면 재밌어요. 그래서 아, 내가 기도를 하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응답해 주셨네. 야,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돼? 아, 나 이 문제 놓고 기도해야 되겠다. 왜? 과거에 내가 어떤 문제에 발생했을 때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으니까. 그러면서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가 깊어지는 거예요.
은혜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기도를 하면은 내가 변화되고 내가 성숙하게 돼요. 자, 기도는 우리에게 무엇이 진정 필요한지 발견하고 우리의 삶을 다시 살펴보게 하는 시간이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한테 기도를 하는데 기도를 하다가 진짜 나에게 이게 필요한 건가? 아, 아니네. 내가 이거 잘못된 기도네. 깨닫게 돼요. 기도를 하다가 보면은 아, 이 기도가 아니라 요렇게 기도를 해야 되겠구나 하면서 나의 기도의 방향을 바꾸게 만들어줘요, 하나님은. 그래서 기도를 하면서 자꾸 자꾸 성숙하게 돼요. 기도를 하다가 하나님 억울해요. 저 친구 혼내주세요. 막 이렇게 기도를 했다가 기도를 하다 보면은 아, 하나님 제가 좀 마음이 좀 좁았네요. 내가 저런 친구도 내가 이해하며 포용할 수 있는 넓은 마음을 주세요. 나는 앞으로 큰 일을 할 사람인데 저 정도의 친구를 내가 마음으로 수용을 못하면 내가 앞으로 어떻게 그 많은 사람들을 인도하는 지도자가 되겠습니까? 하나님, 아예 저 친구를 사랑해버릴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이렇게 하면서 기도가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기도를 하면 변화를 받고 내가 성숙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는 놀라운 기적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를 할 때 꼭 내가 기도한 대로 응답받지는 않아요. 기도할 때, 아, 우리가 돈 1,000원 넣고 내가 원하는 거 딱딱 끄집어내는 것처럼 기도는 자판기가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 기도를 통해서 내가 계속 변화를 받는다고 그랬잖아요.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내가 긴밀한 관계를 갖게 되면서 하나님과 내가 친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소한 문제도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아, 공부하는데 좀, 아, 저 친구 때문에 공부하는 게 방해가 돼요. 어떻게 하면 좋아요? 막 속으로 기도하는 거야. 그러면 하나님이 또 내 마음을 평정을 심어주셔서 그 소음에 귀 기울이지 않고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아, 저요, 아, 이번 달에 용돈을 너무 많이 써버렸어요. 마이너스가 될 것 같아요. 하나님, 아우, 제가 잘못했어요. 그러니까 용돈 관리를 잘 못했는데요. 하나님, 용돈 관리를 잘할 수 있는 지혜를 주세요. 그런데요, 하나님, 저 꼭 이거 돈 10,000원 필요하거든요. 제가요, 꼭 잘할게요. 꼭 하나님 들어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합당하다 하면은 딱 주실 수 있어요. 그러면 그 다음 달에 어떻게 해야 돼?
아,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으니까 아, 다음 달에도 또 이렇게 하고 또 하나님한테 그냥 기도하지. 그게 아니라 내가 이미 약속했잖아. 그러면 용돈 관리 기입장을 하면서 쪼개서 쓰는 것을 내가 훈련을 해야 되지요. 그렇게 하나님한테 사소한 것까지도 다 기도를 해요. 배가 아파요, 하나님. 나 이 배가 너무 아픈데 하나님 낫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 머리가 아파요. 하나님 이 머리 좀 통증 좀 낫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를 하면, 간절히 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신다고 그랬어요. 마태복음 21장 22절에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무엇이든지 믿고 기도하면 들어주실까 말까? 안 들어주실 거야. 이러면 들어줘요? 안 들어주신다고요. 들어주실 줄 믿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나아가면 하나님이 들어주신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때가 되면 그 때와 시기에 맞게 하나님이 들어주신다라는 것을 믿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되길 바랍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